네, 안녕하십니까. TVT 스타 TV 학교를 시청자 오늘 첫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8배럭 뒤통수 build 따라하다가 앞마당에 벙커 안 지어져서 뒤통수 당했으시네요. <laughs> 네. 뒤통수 조심해, 앞통수 조심해 하시고, 네. 항상 뒤통수를 칠 때는 자기 바리케이트를 항상 쳐놓고 해야 된다라는 거. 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제가 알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그냥 프로토스 대 저그전, 저그 대 프로토스전. 이번 경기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스카우트 build 말고, scout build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dark templar로 사람을 또 때려 뚜까 패는 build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one barrack one gate 플레이를 워낙 잘 막아가지고 이게 좀 안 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한번 통할 수 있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될지 그건 나도 모르겠어. 예. 요즘에 one gate 플레이 제가 많이 하지만은 잘 안 통해요. 예, 확실히 안 통하고, 확실히 요즘 저그들이 실력이 많이 늘었다. 옛날 저그들 같지 않죠. 예. 그래서 포지 더블 nexus가 훨씬 좋아 보이는데, 예, 하지만은 그래도 dark templar만의 그런 장점, 이런 것들을 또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원님 안녕하세요. 아, 일하던 중이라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시네요. 고맙습니다. 본진 그냥 생다크예요. 생다크 전략. 앞마당 이거 좋죠? 상대방 생더블이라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zealot까지 찌를 수 있는 one gate 플레이의 장점이 발휘가 될 수 있겠죠. 상대방이 뭐 이거 뭐 근거 없었다라는 것보다는 약간 과감하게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일단 spawning pool 짓는 거 한번 견제를 해줬고, 물론 상대방이 네 <clears throat> 뭐 저렇게 spawning pool을 밑에다 지으면서 운영 들어가겠지만 이 zealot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zealot에 대한 압박을 생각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two pylon을 바로 지었기 때문에 zealot에 대한 압박을 계속 들어갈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zealot에 대한 압박을 상대방이 어떻게 잘 견디느냐, 또 제가 어떻게 zealot에 대한 압박을 넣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이 build는. 자, 일단 상대방이 overpool이 아니었기 때문에, 앞마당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때릴만 합니다. 그러면서 코어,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 여기다가 딱 눌러놓고 운영 들어가 있습니다. 첫 서치에 zealot 찌르기, 이거만큼 one gate 플레이에 좋은 점은 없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상대방 앞마당까지 최고 좋습니다. 이만큼 좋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해내지 못하면 안 돼요. 그리고 입구는 막아야 되기 때문에 zealot을 3개까지 뽑습니다. 그리고 앞마당 완성됐고요. 이제 드론 붙일 텐데, 나오는 거 잡으면 되고, 저글링 나오기 전에 압박 충분히 들어갑니다. 저글링 나와봤자, 제본지로 와봤자 zealot 2개가 입구를 막을 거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그죠? 그리고 사례가 들어왔고요.
아, 뭐야 컨트롤 상대방. 어이, 개 잘해. 미쳤어. 미쳤어 이 사람. 자, 그러면서 아둔 짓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상대방이 지금 zealot으로 굉장히 잘 막았어요. 지금 제일 잘했던 플레이는 probe를 점사했던 거. 상대방이 그거 굉장히 잘했네요. probe를 먼저 잡아내면서 약간 데미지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었던 상황을 데미지 밸런스 잘 맞췄고, 어우, 네, 정말 잘 막았네요. 정말 잘 막았네. 정말 정말 정말로 잘 막았네. 정투도 말로 잘 막았네요. 상대방 overlord가 빼네요. 그리고 재미도 못 봤죠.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overlord가 뺀다. 데미도 못 봤다. 입구 막았다. probe 정찰 한번 다시 간다. zealot 하나 더 뽑는다. 그 다음에 overlord를 잡는다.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저글링 많아가지고 그냥 압박이라도 해주는 게 좋아요. 그죠? 이 저글링 때문에, dragoon 때문에 저기 신경 쓸 수밖에 없고. 취소하면서 이것도 잡힌 거 좀 에반데? ling 올인인지 이런 것도 봐야 되거든요. 예. 못 본 거 좀 아쉽네요. 못 잡은 것도 아쉽고. <laughs> 정말 아쉬운 상황 연속이네. 잘하네. 제가 말했듯이 요즘에 저그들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긴장 좀 해야 됩니다. 그죠? 요즘 저그들 정말 잘해요. 요즘 테란들도 잘하고 요즘 저그들도 잘하고 요즘 프로토스들만 못하는 것 같아. <laughs> 제가 프로토스 유저지만 요즘 프로토스도 약합니다. 토스 약해요. 중요한 거는 다른 게 아니고 dark templar거든요. dark templar 타이밍에 어떤 효율을 또 발휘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게 중요한 건데, 자, 우리 다크를 찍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Pylon 찍고요. 딱딱 probe 정찰 한번 더. ling 올인인지도 봐야 되거든. 그 ling 올인이면은 뭐 나쁘진 않지만 일단 보도록 하죠. 사람이 더 뭐 하는지. 일단 probe 잘 빠졌어요. 그 다음에 사실 추가적인 dark templar 나오면서 압박이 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더 압박 넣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의도파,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 준비합니다. 뭐 dark templar로 올인하면은 나쁠 수도 있는데 <laughs> 남자라면 예, 한번 들이박는 것도 나쁘진 않죠. 길막까지 사람 센스 넘치네. 앞마당 가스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마당 가스 들어간다라는 거는 뭐 있죠? 갈게요. 이거는 다크를 랄리 포인트에다 찍어 놓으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앞마당 가스를 짓는 거는 mutalisk tech 요 정도 생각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핫템 뽑을게요. 이거 본진에 들어간다는 생각보다 지금 다크 한번 더 나오잖아요. 이걸로 때린다는 생각을 오히려 하는 게 낫거든요. 뭔 소리냐면은 그러니까 본진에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해버리면은 오히려 상대방한테 당할 여지가 좀 많아. 그래서 차라리 입구를 뚫겠다라는 마인드로 공격을 한번 해보자. 안 통할 가능성 높아요. 안 통할 가능성 높지만 그래도 하는 거예요. 아마도 들어갈 시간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high templar 나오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갑니다.
많아요, Dark. 자, spore crawler 있는 사람이 지금 좋아요. 점사하는데 뒤로 빼주면서 맞는 거 뒤로 빼주면서 컨트롤 좋았고요. 자, 들어가면 사람 Dark Templar 약간 얕잡아보면 안 되거든요. 사람이 이거 Hydralisk 주고요. 자, 본진 하나 올라가, 본진 하나 올라가, 본진 하나 올라가. 자, 이거 놔두고 본진 하나 올라가서 견제 좋았고요. 자, Hydralisk라는 거 봤으면은 우리가 psionist 업그레이드 개발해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겠고, 아, Lair tech 안 올라갔구나 확인했습니다. 본진 제재. 요렇게 승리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판단 좋았죠? Dark Templar 초반에 2개 타이밍 들어서 못 들었는데 4개 타이밍에 들어갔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기가 막힌 Dark Templar 전략. 상대방이 Dark Templar를 못 봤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Dark Templar를 모아서 상대방한테 공격 들어갔다라는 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